안녕하세요. 한국항공대학교 홍보대사 나래 정식 첫 콘텐츠를 진행하게 된 일팔학번 최세연입니다. 한국항공대에 수많은 자랑스러운 선배님들이 계시는데 특별하게 나래를 해주셨던 선배님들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먼저 경영학부를 졸업하신 정하은 선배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는 이제 일사학번으로 경영학과 입학해서 졸업하고 지금 대학교에서 일하고 있는 정하은이라고 합니다.
많은 경영학부 학우분들이 경영학부를 졸업한 후에 대부분 어디로 취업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하은 선배님께서 생각하실 땐 경영학부 학생들은 대부분 어느 곳으로 취업하시는 것 같나요?
경영학과 자체가 되게 선택의 폭이 넓은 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뭐 저희가 배울 때 뭐 마케팅, 인사, 노무, 뭐 생산 다양하게 배우는데 뭐 졸업생 같은 경우에는 일반 대기업에서 뭐 항공사, 뭐 회계사, 노무사 다양하게 어, 활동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어, 현재 근무하고 계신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 필수로 취득해야 하는 혹은 도움이 되는 자격증이 있을까요?
저는 재외국민 쪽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 중국어 자격증도 있었고 영어도 뭐 speaking이나 토익 이런 것도 되게 중점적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제이외국어 쪽에 외국 자격증이 있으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영학부를 졸업하시면서 정말 다양한 진로를 또 생각해 보셨을 것 같은데 입학 초에 취업을 결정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지금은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뭐 수시박람회, 정시박람회 이렇게 그 코엑스에서 하는 거를 많이 못 하는데 저희 때는 그런 박람회나 뭐 본교에서 입시설명회 같은 것도 많이 진행을 했었거든요. 아무래도 이렇게 진로를 선택할 때 그런 것도 많이 반영이 됐던 것 같습니다.
혹시 홍보대사 활동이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박람회에 가서 이제 학생들을 상대하고 이런 걸 하면서 도움이 되셨다고 했는데 이거 외에도 어필할 수 있는 활동이 있었을까요?
사실은 이게 가장 큰 장점인데 학생들이 이렇게 대학교 입시에 몸담을 수 있는 일이 되게 흔치가 않거든요. 면접이나 뭐 자기소개서에 그런 거를 되게 자기 경험으로 녹여낼 수 있다는 게 엄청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어, 하은 선배님께서 생각하시기에 현 직장에 선배님께서 뽑히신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되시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되게 <laughs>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저희 홍보대사 나래를 인기 덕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희 나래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이번엔 항공대학교 캠퍼스 라이프에 대해서 궁금함을 많이 가지고 계실 학우분들을 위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선배님께서 학교를 다니실 땐 캠퍼스 분위기가 어땠나요? 지금과 좀 다른 점이 있을까요?
엄청 많이 달라서 저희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저 여기 도서관 옆에 되게 작은 슈퍼도 있었었고 지금 강의동 자리에 체육관도 있었고, 또 저희 때는 제일 좋은 건물이 연구동이었어요.
어, 진짜.
그래서 수업을 할 때 뭐 연구동에 수업이 있으면 되게 좋아하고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또 일, 이, 삼, 사 학년 이렇게 지나면서 막 강의동도 생기고 여기 옆에 슈퍼도 없어지고, 뭐 지금은 그라제도 아니고 약간 어 약간 그런 걸로 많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오. 아. 네. 블루.
그래서 많은 변화가 있지 않았나.
아, 그러면 체육관도 옛날에는 있었는데 지금 그 자리에 아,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네요.
네. 강의동이 들어온 거죠. 네. 아.
그러면 또 홍보대사를 하셨으니까 홍보대사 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좀 소개해 주세요.
뭐 지금 뭐 우리 세연 선배님도 그러겠지만 이렇게 모집 요강에 사진 이런 거 많이 찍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때는 그게 되게 많이 긴장도 되고 어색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제가 모집 요강을 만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 되게 뭔가 감회도 새롭고, 아 그때는 이랬는데 하면서 거기 이제 학생들 보면서 너무 귀엽기도 하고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항공대학교 후배분들께 조언의 한마디 이렇게 남겨주시면.
어, 그러니까 어, 먼저 이렇게 자리 마련해준 우리 나래 후배분들에게 고맙고 고생 많이 했다는 말 해주고 싶고요. 사실은 저희 항공대가 되게 구석에 있어서 어, 되게 캠퍼스 라이프도 많이 못 누리고 조금 그런 생각을 하겠지만 이게 졸업하고 돌이켜보면 참 뭔가 많이 따뜻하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 다 지금 힘든 시기이지만 언제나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 든든한 선배들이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경영학부를 졸업하신 이성현 선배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학우분들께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과 일사학번 이성현이라고 하고 지금은 티웨이항공 아이티 고객 시스템 팀에서 기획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성현 선배님께서는 많은 경영학부 학생들의 꿈인 항공사에 입사하셨는데 현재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 필수적으로 취득한 자격증과 도움이 되는 자격증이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필수적이라고 하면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뭐 토익, 토익 스피킹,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경영학과이기 때문에 컴퓨터 활용 능력 있으면 좀 점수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제가 항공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떤 한 부서가 아니라 모든 부서분들이 다 외국어를 잘하세요. 그래서 뭐 영어나 일본어, 중국어 아니면 뭐 러시아어까지 그런 언어 능력이 좀 있으면 더 플러스 점수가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선배님께서 현재 근무 중이신 아이티 고객 시스템 팀에서 선배님께서 맡으신 업무와 아이티 고객 시스템 팀이 하는 일이 좀 궁금한데요.
음, 어, 우선 아이티 팀이 세 가지 팀 부서로 이루어져 있는데 업무 시스템 팀, 그다음에 아이티 기획팀, 그다음에 제가 일하고 있는 아이티 이제 고객 시스템 팀이 있는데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 웹을 총괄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고객 시스템에서 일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이제 기획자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항공사의 복지에 대해서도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어, 우리 항공사는 이런 복지가 있어서 좋다 이런 게 있으면 좀 자랑 한번 해주세요.
어, 아무래도 모두가 생각하시는 에프오씨, 이제 무료 항공권이 아닐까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어, 지금도 마음만 먹으면 바로 제주도 갈 수 있을 만큼 <laughs> 무료 항공권이 참 잘 돼 있다는 게 좋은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거는 약간 횟수나 이런 게 제한이 되어 있나요?
어, 이게 좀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아예 백 퍼센트 무료로 갈 수 있는 게 국내 국제선 이제 몇 가지가 나와 있고 또 뭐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갈 수 있는 항공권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아, 종류가 다양하군요.
네네.
그러면 좀 민감한 질문이 될 수도 있는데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이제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 항공업계의 불황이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항공업계 불황으로 인한 티웨이의 현 상황 혹은 항공사들의 상황을 좀 알 수 있을까요?
어, 네, 민감하다면 민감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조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만 이제 백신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래도 조금씩은 안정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번 저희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 말에 에이 삼삼공 기종을 도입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열심히 준비하면서 극복해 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항공사에 취업을 하고 싶어하는 학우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질문이 바로 자기소개 팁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선배님만의 자소서 팁이 있다면 조금만 알려주세요.
어, 자소서 잘 쓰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사실 이런 얘기하기 좀 부끄럽긴 한데, 어, 아무래도 항공사고 저희가 우선 항공대기 때문에 어, 녹여서 쓸 수 있는 종류가 되게 많아요. 뭐 보잉 대회도 있고 아니면 뭐 학교에서 하는 많은 프로그램들을 녹여서 쓰면, 어, 그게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런 게 만약에 없다 해도 뭐 팀플 같은 거?
네.
팀플에서 했던 것들도 충분히 항공사에서는 써먹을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녹여 쓰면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추가로 저는 그 학교에서 운영하는 취업센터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어,
자기소개서도 봐주시고 또 면접 도우미도 일 대일로 해주시거든요. 그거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자리 센터에서 네, 운영하는 거 학교가 잘 시스템이 구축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 이제 면접을 보셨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이 있으셨을까요?
음, 기억에 남는 질문, 아마 압박 질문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 최종 면접에서 대표님께서 항공대 경영학과랑 지금 지원한 부서가 맞다고 생각을 하는지, 진짜 관심 있어서 들어온 거 맞아요?
네. 아,
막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식으로 물어봤는데 그게 아마 압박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답변을 했는데도 어, 항공사 무료 항공권 좋아서 들어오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얼마나 잘 헤쳐나가는지 보시려고 물어보셨던 질문인 것 같아요.
아. 어. 그러면 선배님께서 생각하시기에 티웨이의 선배님께서 뽑히신 이유는 <laughs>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저는 좀 운이 좋게도 그 당시에 이제 마지막 학기에 장기 실습이라는 거를 제가 티웨이 항공에서 했었어요. 그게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 지금 그때 실습했던 부서에서 그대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아, 장기 실습, 맞아요. 경영학부에서 이제 장기 실습을 매 학기 진행을 하는데 항공사에서도 진행을 하잖아요. 그때 하신 부서에서 또 같이 일하게 되셨다니까 뭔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어, 그러면 많은 학우분들의 꿈인 티웨이에서 근무 중이신 성현 선배님의 말씀을 잘 들어봤고요. 이번엔 성현 선배님의 캠퍼스 생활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학교 다니실 때 있었던 가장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다면?
어, 뭐, 저 일 학년 때 같은데, 어, 저희는 도서관이 누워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창문 밖을 보면서 한번 다 같이 밤을 새면서 공부를 해보자 해서 동기들끼리 짐을 싸가지고 와서 새벽까지 공부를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아, 네.
물론 그때 시험은 망했지만 <laughs> 그래서 그때 그런 게 뭔가 하나하나 지금 돌이켜보면 되게 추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그때는 또 도서관에 누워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다는 것도 조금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조언의 한마디 해주신다면?
저는 생각보다 학교 활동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뭐 춤동아리도 했었고 학생회도 했었고 홍보대사도 했었고, 그래서 후회는 없는 대학 생활이었지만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 수 있어도 해외 봉사활동이나 아니면 학교 내 말고 학교 외에서 하는 대외 활동 같은 것들, 그런 거 안 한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런 거 많이 찾아서 대학생 때만 누릴 수 있는 것들을 골라서 해보셨으면 좋겠고, 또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씨씨를 해보지 않았던 게 <laughs> 가장 아쉽지 않았나.
아, <laughs>
그래서 어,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 정도는 해봐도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이지강 선배님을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한국항공대학교 항공우주 및 기계공학부의 일사학번으로 이제 입학을 했었고요. 이천이십 년도 이제 작년에 졸업을 해서 이제 서울대학교 항공우주공학과의 석 박사 통합과정으로 이제 재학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항우기 학우분들께서 기계공학부를 졸업한 후에 어느 곳으로 취업을 하는지 질문을 많이 주셨거든요. 좀 알려주세요.
어,
뭐 편하게 하셔도 돼요.
지금 바로 하면 돼?
네. 어, 왜 이렇게 긴장했어요?
너 긴장해, 너.
아, 너희들 너무 잘해가지고. 어, 저는 사실 대학원에 진학을 했기 때문에 사실 취업을 한 건 아니지만 제 친구들의 경우들을 좀 보면은 삼성이나 현대 같은 대기업을 가는 친구들도 많이 있었고요. 어, 또 수자원공사 같은 공기업이라던가 좀 항공 쪽에 좀 뜻이 있는 친구들은 항공사의 항공기 엔지니어로서 좀 근무를 하는 친구들도 더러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선배님께서는 자대 대학원이 아닌 서울대 대학원을 선택하셨잖아요. 그 선택의 이유가 좀 궁금합니다.
서울대 대학원을 제가 뭐 선택을 한 이유는 어, 물론 이제 자대 대학원도 되게 좋은 교수님들도 많고 좋은 연구실도 많지만 학부 사 년 동안 이제 자대 교수님들에게 많이 많은 걸 배우면서 어, 다른 학교의 교수님들 어, 그리고 다, 다른 학교 학생들을 만나면서 좀 견문을 넓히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항우기에서 대학원 석사과정에 진학하기 위해선 학부 생활 시에 연구활동을 많이 해야 하는지 궁금해, 궁금합니다. 학부 생활 시에 연구활동을 많이 해야 하나요?
어, 사실 그 대학원 진학이 목적이시라면은 연구 활동이 꼭 필수적이진 않아요.
어.
사실 이제 대학원 진학을 목표로 한다 하면은 연구 활동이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사실상은 이제 학점 관리를 하는 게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연구 활동을 근데 해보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는 게 막상 연구를 하면서 좀 되게 어렵거나 막막한 기분들이 들 때가 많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학부 때 연구를 해보면은 그런 경험들이 나중에 대학원 진학해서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연구 활동을 할 수 있다면은 찾아서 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학점 관리 외에 또 따로 준비해야 되는 뭐 자격증이나 이런 거는 없나요?
영어 점수 이제 토스라던가 뭐 오픽 아니면 뭐 토익 점수 정도가 중요하고요. 서울대 대학원을 진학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토플이라던가 테스 점수가 필수적으로 필요해요.
아.
그래서 그 두 개에 대해서 좀 저도 공부를 좀 한 기억이 있습니다.
영어 외에는 없나요? 혹시 항우기만의 특별한 그런 자격증?
대학원 진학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영어 외에는 특별하게 뭐 자격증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만약에 취업을 목표로 하신다면은 이제 공기업 쪽으로 목표를 하신다면은 뭐 한국사 자격증 뭐 이런 가산점이 붙는 자격증들을 취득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네.
또 일반 뭐 기업이라던가 이런 데로 들어갈 때는 이제 기계기사 네, 자격증을 이제 친구들 많이 취득을 하더라고요.
어, 기계기사.
네.
석사 취득 후에 공기업과 사기업 중 어느 곳으로 주로 취업을 하나요?
대학원 진학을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연구개발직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공기업 쪽으로 좀 취업을 한다기보다는 보통 대기업이라던가 중소기업의 연구개발팀 부서로 진로를 정하는 친구들이 많고요. 어, 혹은 이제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이라던가 항공우주연구원, 국방과학연구소 같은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 많이 이제 진로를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대학원 진학을 위해 자기소개서를 작성했을 때 선배님만의 팁이 있었나요?
사실 뭐 이렇다 할 팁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저는 사실 다른 사람들보다 좀 비교적 일찍 좀 대학원에 진학을 결심을 했어요. 이제 대학교 학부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좀 대학원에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제가 하고 싶은 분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고 좀 연구를 하고 싶은 분야에 대해서 미리 좀 결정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제가 가고 싶은 분야에 대해서 그 분야에 맞춰서 또 수업을 좀 골라서 듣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 그 수업에 맞춰서 좀 프로젝트들을 좀 진행을 하고 하다 보니까 자기소개를 쓸 때도 어 제가 진학하고자 하는 항공우주과에서 과거 활동들을 잘 연관시켜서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학부 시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하셨군요. 그러면 대학원의 면접은 또 뭔가 생소하잖아요. 일반 학우분들께.
그렇죠.
네, 기억에 남는 질문이 있었을까요?
사실 막 그 면접을 볼 때 저도 막 무슨 소리를 하고 나왔는지 잘 몰라가지고 <laughs> 근데 이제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첫 질문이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원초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자리에 앉자마자 이제 교수님께서 자네는 왜 대학원에 오려고 하나?
네.
라고 이제 저에게 질문하셨어요. 어, 이 질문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게, 다른 친구들은 보통 취업을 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대학원에 진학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남들보다 좀 더 긴 시간을 좀 공부를 더 하고 연구를 하는 과정이어서 어떻게 보면 힘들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마음속으로 되새기면서 어, 조금 더 한 번 더 마음을 다잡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되게 기억에 남습니다.
네. 어, 네. 그러면 이번에는 지강 선배님의 캠퍼스 라이프 스토리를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나래 활동 시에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었다면 좀 말해주세요.
어, 사실 나래 활동하면서 진짜 되게 재밌는 활동들이 많은데요.
네.
어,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면은 그때 세현 씨도 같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 그 항공대 이제 고등학생들이 이제 항공 캠퍼스 투어를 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캠퍼스를 소개시켜주는 나래 친구들이 그 중에 한 친구가 이제 저에게 와서 이제 어, 항공우주 및 기계공학부로 꼭 진학을 하고 싶다고 하면서 어, 연락처를 받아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 네,
그래서 제가 연락처를 드렸었는데 어, 제가 졸업하기 직전에 이제 마지막 십구 년도죠.
네.
네, 그때 이제 사 학년 일 학기 때 저한테 연락이 와서 자기가 이제 후배로 입- 입학을 하게 됐다. 그래서 감사하다고 이제 뭐 커피를 사주겠다.
우와,
<laughs> 그래서 제가 물론 커피를 사드렸지만 그랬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도 너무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네, 되게 뿌듯하고 네, 의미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럼 그 친구가, 네. 그러면 또 선배님께서 학교 다녔을 때, 이제 뭐 일 학년, 이 학년 때, 그때는 캠퍼스 분위기가 어땠나요?
기억이 잘 안 나요. <laughs> 지금이랑은 되게 캠퍼스 분위기가 많이 달랐어요. 어, 지금은 되게 새 건물들도 많고 되게 그래도 뭐 연구동, 뭐 강의동 이렇게 좀 좋은 건물들이 있는데 어, 그때 당시에는 지하철역도 되게 완공이 안 돼, 안 돼, 안 돼 있었었고 역을 바로, 바로 나가면은 비행기들이 막 떠나서 고개를 들어서 하늘 쳐다보면은 바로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있는, 되게 항공에 처음 입학했을 때 항공에 대해서 보통 꿈을 가지고 입학을 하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분위기 자체가 되게 항공인으로서 어, 되게 자부심을 좀 심어주고 또 항공에 대한 미래를 꿈꾸게 해주는 네, 그런 분위기를 되게 형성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시 학교 생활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어떤 것을 가장 해보고 싶으세요?
어, 사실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학부 생활할 때 엄청 많이 놀았던 기억이 많이 없어서 어, 사실 요즘 친구들은 어린 나이부터 스무 살, 스물한 살부터 되게 이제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고 미리미리 좀 준비하고 이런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사실 조금 놀았어도 되지 않았을까.
어, 맞아요.
<laughs> 돌아가면은 좀 씨씨도 해보고 이제 좀 대외 활동도 많이 해보고 그러면서 사실 좀 많이 놀러 다니고 싶어요.
네. 아, 많이 놀러 다니는 걸 그러면 저학년 친구들에게 추천해 주시는 건가요?
아, 네, 물론 이제 할 건 해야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과거에 좀 놀지 못했던 게 좀 후회가 되더라고요.
네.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조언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어, 우리 이제 후배님들이 입학을 하셨을 텐데, 네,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이제 좀 새-, 새내기 비용터라던가 엠티 같은 것도 못 가고 되게 힘든 상황을 보내시고 있으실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이제 또 이런 상황이 곧 끝나면은 어, 친구들이랑 같이 대외 활동도 많이 하고 동아리 활동도 하면서 좋은 추억과 경험도 많이 쌓-, 쌓으시길 바라시고요. 어, 나중에 이제 더 고학년이 돼서 취업을 하고 이제 사회에 나가셔서는 이제 한국항공대학교를 좀 빛내주시는 후배님들이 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